수익률이 칠백오십 퍼센트잖아요. 근데 자기는 대략 여기서 한 오백에서 육백 퍼센트 정도까지 본대. 타겟 값을 정확하게 얘가 딱 잡는 거예요. 그때 얘 시드가 한 천이백만 원 있었던 것 같은데 천이백만 원이 오천칠백만 원이 넘었어요. 진짜 눈깔이 뒤집어지는. 아, 예, 반갑습니다. 차티가 왜 파동이론을 배웠는지, 스승님이 누군지 이제 그거 스토리텔링 중입니다. 저는 요즘에 한, 하는 게 이제 저는 농구를 좋아하거든요. 농구. 그러면은 그 농구 안에서는 적어도 우리가 골프를 치든 뭐 야구를 하든 개인의 취미가 있잖아요. 내, 뭐 여성분들은 뭐 차 뭐 이런 거 하거나 아니면 뭐 꽃꽂이, 뜨개질 뭐 이런 거 있잖아요. 그런 거를 여러분들이 한 가지를 가지고 있다라면은 취미에서도 나는 프로까지는 안 되겠지만 그래도 아마추어에서는 내가 이렇게 딱 잘 해가지고 슛 잘 하고 넣으면은 와, 임마 잘하네. 요까지의 목표는 뭔가 있어야 돼요. 그러면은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농구도 하겠지만 농구 전술도 보고 뭐 어떻게 하는지 어떤 종류가 있는지 유튜브를 찾아봐서 뭔가 성취하는 그런 거에 취미를 많이 두고 있어요. 제가 이 얘기를 왜 하냐면은 주식도 매한가지예요, 여러분. 주식도 아마추어에서는 뭔가 그래도 이 사람이 조금 하는 편이네, 이런 소리를 들을 수 있게 주식을 하셔야 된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주식시장에서 살아남으려면 어느 정도는 알아야 된다. 스승님을 어떻게 만났냐면, 어, 저는 전에 회사에 있을 때 그 환경 전문, 환, 환경 전문가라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. 전에 회사에서 일을 하고 있는데 신입이 하나 왔어요. 신입이. 이 친구가 이제 코인을 하고 있어요. 제가 이제 신입 오면은 교육해주는 담당이었거든요. 그래서 이제 환경영향평가라는 이런 데서 일을 했는데 솔직히 전혀 관련이 없잖아요. 그렇죠? 그때에 이 친구가 코인을 시작한 지는 좀 됐는데 한번 크게 읽고 그 스승님의 강의를 듣고 코인을 계속 하고 있었어요. 그래서 코인을 이, 이 친구가, 이 신입 친구가 시작을 하는데 시드가 한 천사백만 원 정도 있었어요. 제가 이렇게 교육을 시켜주면서 그냥 대화를 막 할 거 아니에요. 뭐 교육만 쎄가 빠지게 하는 게 아니고 뭐 어디서 하는데 뭐, 뭐 했었는데 뭐 지금 뭐 주식 하나, 난 그때 저 주식하고 있었거든요. 예, 이 주식 하나에 저 코인 합니다. 육 개월이 지나고 이제 코인 불장이 이제 오게 됐죠. 이십일 년도. 이 친구는 시드가 오히려 천이백만 원으로 줄었어요. 이 친구가 이제 이 스승님을 계속 공부를 하면서 자기가 하나 찾아냈대, 종목을. 제가 지금 하고 있는 이 파동 이론을 자기가 그리면서 이거는 삼 파가 나올 자리다. 그래서 오백 퍼센트 수익이 날 수 있다. 코로나 터지기 전이네요. 아, 코로나 터지기 전에 저한테 차트 설명을 막 하더라고요. 저는 그때까지 완전 완전 주린이었어요. 솔직히 뭐 코인은 내보다 더 잘할 수 있지만 이 업무적으로 내보다 밑에 직원이니까 난 무시했죠, 그냥. 야, 세상에 이런 게 어딨냐. 엘리어트파동 뭐 개소리 하지 마라. 그런 거 있으면은 다 돈 벌지. 그렇게 무시를 했거든요. 진짜. 그때 종목이 바로 그 코인의 코르텍스라는 종목이거든요. 한번 볼까요? 요 종목이었거든요. 이게 예전에 업비트에 있었어요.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삼일이거든요. 여기가 지금 보시면 수익률 오백 퍼센트잖아요. 그쵸? 오백 퍼센트. 이제 그 친구가 여기서 삼 파 한번 나올 때다. 삼 파든 C든 일, 이, 삼, 사, 오든 A, B, C든 뭔가 하나 나올 자리가 왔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. 수익률이 칠백오십 퍼센트잖아요. 근데 자기는 대략 여기서 한 오백에서 육백 퍼센트 정도까지 본대. 타겟 값을 정확하게 얘가 딱 잡는 거예요. 여기서 일 파의 이 확장값을 딱 대입을 해서 어, 딱 두 배 라인, 이, 이 여기가 일 파, 이 파면 삼 파가 이 점 영이나 이 점 육일팔까지 갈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. 여기까지 타겟을 얘가 딱 잡는 거예요. 이 피보나치라는 걸 활용해서. 저는 그때 피보나치 일도 몰랐죠. 난 그냥 무시했지. 딱 그 현장 딱 갔다 와서 어 이제 내근 딱 업무를 하고 있는데 갑자기 이 친구가 갑자기 어 간다 이러는 거예요. 일을 하다가. 그때 얘 시드가 한 천이백만 원 있었던 것 같은데 천이백만 원이 오천칠백만 원이 넘었어요. 그리고 최고, 최종 익절하고 나니까 육천사백만 원이 계좌에 남아있었어요. 와, 그거 딱 보고 나니까 와 밖에 안 나오는 거예요. 와 밖에. 현타가 오는 동시에 와, 이건 나는 배워야겠다. 이거는 무조건 배워야 된다. 그러니까 피보나치든 뭐든 얘가 뭔가 타겟값을 잡고 간다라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되잖아요. 내가 그때 주식할 때는 완전 주린이고 어디까지 갈지도 모르고 지금 헤매고 있는 그 개미들과 똑같은 사람이었어요. 진짜. 이거는 뭔가 있다. 이유가 있다. 근데 걔가 그 전에도 이 강의를 저한테 주려고 했었어요. 제가 그냥 필요 없다라고 막 얘기를 했었어요. 그런, 그런데 이걸 탁 보고 나니까 정신이 빡 드는 거야. 야, 그분 동영상 좀 제발 오백만 원 주고 산 거예요. 근데 강의가 더 있었어. 여기에 또 오백만 원 더 있었어. 그냥 오백만 원 내가 이거 추가 결제까지 할 테니까 우리 이거 공유하자. 그러니까 콜 하더라고요. 니도 이거 주고 어, 나도 이거 줄게. 강의를 사면서 스승님이 필요한 거 궁금한 거 있으면 오라고. 어, 그래서 직접 찾아가서 한 삼 개월 동안 좀 어떻게 안 되겠습니까? 이래가지고 어, 먹고 자고 먹고 자고 해서 그분들의 트레이딩을 계속 배웠었어요. 그래서 이제 실전 적용이 된 거죠.